아, 아, 아.
어, 왔어.
어, 어, 반갑고.
가보자. 일단은 오 연승 해야 다이아 삼 간다. 제발.
고마이.
저거야. 음. 뭐야, 왜 사십오 점 줘? 너 때문인가?
많이 주는 거야, 조금 주는 거야?
아니 왜 아까 육십 전판 아니 육십 점 줬잖아요. 아니 이거 배치인데 왜 이렇게 주지?
나는, 나는 오십오 점 주긴 했어.
어? 너 배치지?
나 배치하고 있어.
그냥 어, 원래 그런 건가? 원래 그런 거 같기도 하고.
아니, 근데 루시드 실버 이부터 고, 실버 일하고 골드 사인데 지금?
음.
한 단계씩 올라가는데.
<laughs> 전혀.
<laughs> 이단승가 없어졌어?
어, 없어 없어.
아, 없어졌어?
<laughs> 근데 저게 진짜 웃음벨이 뭐냐면 Q가 똑같이 잡힌다는 게 말이 안 돼.
<laughs> 개웃기네. 에, 그니까. 제이스 할 거야?
할 수 있, 각 좋으면?
그럼 일 픽인데?
응? 말파 각이지 이거.
너 지금 말파 보여주는 거야?
드디어 말파 각 제대로 나오는구나. 노스킨이네?
정글 첫판인가? 정글 첫판이지?
정글 첫판인가?
첫판 맞는데? 첫판이야. <laughs> 이 에코랑 럼블했어.
아, 예?
예? 어, 바텀 들고 뱉다 떴다.
아, 미리 켜놨어야 되는데. 어, 아니다. 여기 스타트다. 위에 스타트다.
내려온다는 거지?
음. 음, 이 나라 풀핀데?
유나가 즐겨를 안 한 것 같다. 모르겠다.
top 시작됐다 또.
지옥대전?
<laughs> 지역도전 승리.
<laughs> 뭐 조합 줘서 이기겠지 뭐.
다음 굴렁쇠 죽이거든. 앙!
어.
<laughs> 맛있어. 음. 어? 이 정도는 해줄 수 있지.
예요?
이 정도는 해줘야지. 그럼 됐어. 어?
뒤에 누구 있는 것 같아. 인정?
그럴만하지.
여기 와드 있어.
핑크 받고 싶은데?
내 핑 박을게. 먼저 갈게. 세라핀 여기로 오긴 해.
에코도 여기 있어. 야, 근데 피타 아래무비.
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.
이 bottom wave로 못 먹으려나?
그냥 파밍 하던가 육 렙쯤 이길 것 같은데.
너네 되겠냐? 칼창 방패 형인데.
<laughs> 와 레전드.
아, 어, 뭐야? 죽어? 아, 나 근데 이 대일 보여줄 줄 알았는데 도주를 택하셨네. 방패 지켜. 나 프리징 해버려. 에코 영감 아니다. 에코 아직도 반.
유충할 거야?
음.
아래 세게 하고 어, 안 가면. 아!
아, 안 하지. 왜 이게.
나 위에 먼저 가 내가.
어, 예? 아니, 세 마리를 다 먹혔네? 아니, 다행히 쳐주고 있어가지고 먹혔구나.
하는데.
아, 이거 아쉬운데? 얼마나 빠른 거야, 이거. 에코.
뭐지? 나 풀스킬 일단?
뭐야, 이거.
나 궁 돌았어요.
어, 지령 이 킬 먹었어?
어 가보자이.
다시 한번 해봐도 될까? 다시 안 올 거지?
오기네. 텔 탔어.
와, 얘네 친다고? 차의 앞점프는 뭘까요? 심지어 에코 쪽으로 해가지고. 야, 아지르 데미지 돌았다 이제 벌써.
바톤 언제까지 있겠네.
top 지옥 일기토죠.
<laughs> 개토네 그냥. 나 위에 좀 봐줄게 나 그냥. 아 나 그냥 아래쪽 시야 뚫게 그냥. 위에 좀 이기.
아래 아래.
어. 그냥 집 가야 되긴 한다. 시야 없다. 집 안 가고?
혹시 너의 핑크 여기에 온 해주겠니?
어. 바텀 라인 봐줘야 할 것 같은데?
대충 보다가.
어. 바텀 한번 싸울게 이제.
어우 쉣. 아, 한번 절긴 했네.
예? 오인형 지리네 그냥.
와!
<laughs>
<laughs> 어기 형이야. <laughs> 저기서 킬을 따고 있어. 오이기신.
학살 중입니다.
저 저런다니까 워익 저거.
오빠이 트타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아, 근데 이건 말파가 좋은 게 아니라 그냥 팀 조합이 너무 좋은데? 아지르랑 함께하는 건 정말 오랜만이다.
처형되었습니다.
카이사도 프리우. 나 바텀 쪽으로 나갈게. 세라핀은 세라핀이 간다? 아, 카이사 그냥 집 오지게 뺐네 그냥. 위쪽 가겠다 그냥.
아, 네.
노플이긴 해? 노플이야?
나 공항 여기 봐줘.
나 스킬 없다?
음.
그래 봤죠? 회사 얘. 예?
아군이 당했습니다.
내가 어디로 탄지 몰랐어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지르 형이야.
전령. 굿. 지르형 올 때 가자잉.
와도 그냥 아래쪽 갈게 나도 그냥. 이거 에코 아래에 먹고 있다 형. 나올 수 있어 얘네 근데?
나 전령 먹는 거 보였고.
나 위치 안 보여주고 있어. 나 바텀 갈게.
어?
어 하지 말자 이거.
한번 이거 이거 가볼게.
아, 어, 나 라인으로 갈게 그냥 이거.
이렇게 가볼게.
그냥 바텀 푸시 할, 할 테니까 기다려줄래? 어, 뭐, 뭐 갈게 이거. 다 밀려주네?
제압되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심화해라 그냥. 어어어어어. 공만 빼자.
너 조심해라.
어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공거리 나오는데. 공공공공공. 뭐 이게 없네 우리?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? 저거 받았으면 이겼을 것 같아.
전장의 지배자.
그래도 이기긴 해.
어 뭐야 이겼네? 어어 어, 황지르. W 조심하세요. W.
어? 아, 아깝다.
어 아깝다.
제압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? 뭐? <laughs>
와우.
어, 캠 봐라.
살짝 볼게. 뺄게. 그래 사 초.
일단 하자.
그래 이 초.
어,
적을 처치했습니다.
정레드.
나 이쪽으로 갈게요. 네. 와와와 와와. 불평. 그래. 잘 가고.
제압되었습니다.
뭐야, 워익 죽었네? 워익 피가 뭐에 달았지?
뭐야, 어 이거 어떻게 죽었어? 여기 킬 주면 질 것 같은데 이거? 잘 빼보자.
아직 궁이 있긴 해.
제압되었습니다.
더블유큐가 없었나 보다.
제압되었습니다.
어, 예?
모른다. 나 조금씩 쌓여지고 있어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근데 나 말파를 지금 해, 계속 해보면서 느끼는 건데
아니야? 어.
솔랭에서 잘 모르겠어. 나 세 판째인가?
나 노, 나 노티를 하고 있어서 느끼는데 잘 모르겠어. 체급이 세라핀보다 안 좋은 것 같아. 그건 아니잖아. 이상한데?
아지르 다코드나? 왜 파밍을 하지?
호호. 좀 아프누?
세라핀 와드 다 쓰긴 했다 형. 와드 하나 남았어.
쉬는 타이밍 조금 별론데?
치는 거 보였어? 어.
이게 되나? 야, 마크 돼?
아, 마크 안 돼 형 이거. 나 마크 안 돼, 마크 안 돼. 하이삽 할 수 있나? 나 그랩 이 초?
적을 처치했습니다.
그랩 오 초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그랩 이 초?
좋은 거 같기도 하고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에코가 너무 세다 근데.
괜찮지 뭐.
에코 잡았어. 어, 괜찮아. 바로 먹을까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워크한테 맡길게.
바로 렛츠고.
웍. 물어 뜯어 죽여! 안 되구나.
세라핀 궁에만 안 빨리면 이길 것 같은데?
말려도 돼.
빨려 돼?
어, 아지르 형 형 보면 존나라.
가보자.
딜러 너무 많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더블 킬.
세긴 세.
적을 처치했습니다.
퍽.
괜찮아?
야, 이거 라인 있어야지만 되는구나.
어.
그치? 여기서 되나? 미니언. 어, 이 정도만 와도 되네.
왔어? 어?
아니야, 아니야.
프레퍼스 몰라? 감동 이거
전장의 지배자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나 방송하고 있어 지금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디코 디코.
괜찮아?
적의 억제기를 파괴.
이날 보여줘야지 이제. 뭐 안 돼? 뭐, 뭐 안 해줘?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 학살 중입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그래 사 초.
<laughs> 아, 내 원딜 입장에서 이게 좀 답 없긴 하다 말이야.
제압되어 포탑을
아, 다이아 왔어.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왔어, 가보자.
가자. 뭐야? 아, 어?
사십 점 줬네, 이번에도. 사, 이번에도 사십 점. 가보자.
막판 가보자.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승리!
아, 아, 수고했고. 야, 오 승 했네.
잘 가. 잘 가.
그거야! 음.
어, 갈게. 어.
야, 오 승을 했네?
Can I be your superhero?
You take the